내놔, 내놔!
아, 내놔!
아,
그만하세요, 그만하세요. 너무 그만해.
아줌마, 코스닥이 뭔지는 아세요? Korea Securities Dealers Association과 Automated Quotation의 머리 글자, 그니까 케이 오 에스 디 에이 큐를 딴 영문 표기인데요. 미국 나스닥 거래소를 따서 지은 말이에요. 코스닥이고 나스닥이고 아줌마, 이 장은 원래 있는 큰 장보다 작고요. 아줌마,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? High risk, high return. 고위험 고수익. 그니까 대박과 쪽박을 같이 찰 수 있는 장이다 이겁니다. 아줌마, 여기는 투기장이 아니고 투자장. 건전한 투자의 장이에요. 투자란 무엇인가? 책임을 지겠다 이 말입니다. 돈을 낸 사람이, 아줌마가, 저 사람은 중개한 거밖에 없다고요. 요즘 사이버 증권 거래도 많이 하잖아요. 그건 누구한테도 안 맡기고 혼자 다 알아서 하는 건데 아줌마는 아니잖아? 그니까 혼자 못해서 중개인 골랐으면 중개인 고른 것도 다 아줌마 책임. 아시겠어요?